구독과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네, 여기 오르막길이 굉장히 가파른데 여기가 지금 다 벚꽃나무예요, 사실.
네. 아.
그래서 봄에 여기가 진짜 저희 학교 완전 핫플 포토존.
아.
여기서 이제 단과대학교 이제 과잠바 같은 거를 입고 이제 일렬로 서서 이제 사진도 많이 찍고, 예대에서는 심지어 그 벚꽃 사진 콘테스트를 매년 열리고 있어요.
아.
그래서 거기서 이제 1등 한 사람한테는 이제 뭐 치킨 기프티콘을 주고 약간 예대 총학생회에서 이런 식으로 이벤트를 다양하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하.
기숙사로 가기 전에 이제 마지막으로 네, 오아시스라고 아까
네. 아, 오아시스.
오아시스.
네, 궁금해하셨던 오아시스를 설명을 해드릴 건데, 이제 오아시스는 예대 사람들이 진짜 거의 학생 식당처럼 이용을 많이. 벌써부터 음식 냄새가 막 나죠?
아, 그러네요.
네.
아, 여기 써있네요. 경기대 맛집. 카페가 있는 곳.
올라가도 되긴 한데 올라가 보실래요?
아니면 뭐
뭐 상관없는데?
네, 편하신 대로.
저는 갔다 와서 안 가도 됩니다.
어떻게 하실?
그럼 저만 가면 되나요?
네.
<laughs> 이게 아무래도 우리 지훈 씨께서 지금 다리가 불편하시기 때문에 이 계단을 오르는 것보다는 다른 평지로 가는 게 좋을 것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같네요. 아, 저희가 마지막 방문할 곳을 가기 위해서 경기대학교가 워낙 넓기 때문에 캠퍼스팀 최초로 차를 타고 이동해 볼까 합니다. 저희 어디로 가고 있죠?
네, 저희는 이제 차를 타고 지금은 예술대학교에 위치해 있는데 지금 저희는 기숙사로 이동을 해볼 겁니다.
네. 기숙사.
네.
기숙사는 아까 말씀하신 22층, 23층.
네.
네, 네, 네.
그럼 굉장히 건물이 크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굉장히 높아요.
아, 혹시 기숙사 커트라인 이런 것도 있나요?
기숙사는 처음에 신입생 때는 이제 먼 거리, 이제 장거리 위주로 선발을 하고, 그리고 이제 2학년 때부터는 이제 성적순으로 커트라인을 자르고 있습니다.
네. 네. 두 분은 그러면 자취를 하시는 이유가?
성적이 굉장히 뛰어나지만
아, 저희가
아, 예, 예.
<laughs>
원래 기숙사에 살았는데,
네. 이렇게 <laughs> 차 안에서 진행하는 것도 좀 다른 묘미가 있네요. 네. <laughs> 신기하네요.
아, 지금 앞에 보이는 저 건물인가요?
네, 맞습니다.
아, 쌍둥이 빌딩처럼 생긴.
네.
아, 야, 언덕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야, 여기는 차로만 다니겠네요, 이쪽은.
네, 차도예요.
아니, 왼쪽에 이렇게 도보가 있길래.
<laughs> 아, 네.
예, 네네. 아, 저도 보는 눈이 있거든요.
맞아요.
네. <laughs> 열로 걸어오는 학생은 없지 않나라는 생각.
네, 그리고 저희는 광교 씨름체육관이라고 오른쪽에 보이시는 네, 씨름관이 또 따로 있어요.
네. 아, 씨름관.
그래서 네, 저희는 이제 씨름부도 있거든요.
예.
씨름 여기서 이제 다른 학교로 가면
더 보여주는 거예요.
아, 역시
어, 네, 바로
진짜 역시
하나라도 놓치지 않기 위해.
피드백.
진짜 네, 여기가 씨름관인데 이제 씨름관 이제 다른 학교에서 씨름관 있는 학교가 거의 없어서 네, 다른 학교 체육대학에서 자주 오셔서 이제 여기서 경기를 진행을 하기도 합니다.
네. 그렇죠. 아, 실제로.
네.
네.
씨름체육관. 이건 좀 좋네요.
네.
근데 확실히 이 경기대학교가 경기도에서 많이 밀어주는 것 같아요.
네. 네, 경기도를 대표하는 대학이라는 게 경기대학교의 슬로건입니다.
개인적인 질문이지만 이렇게 정말 훌륭한 학교를 졸업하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비상해야 한다, 하늘로 올라가야 된다 이런 말씀 자주 하셨잖아요. 두 분은 미래 계획이 좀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사실 아직 2학년이라서 많은 이제 저희 전공도 많이 아직 안 배워서 확실하진 않은데 저는 지금으로서는 저는 창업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창업이요.
네, 창업을 하고 싶어요.
우리 지훈 씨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도중에 우리 세훈 씨가 눈동자 계속 돌아가는데 <laughs> 어떤 멘트를 해야 될지 되게 고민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네.
우리 세훈 씨의 꿈은 다음 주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앞에 보이시는 거.
<laughs> 우리 세훈 씨는 어떤 미래를 좀 계획하고 계시나요?
아, 저는 이렇게 안 그래도 경제학과다 보니까 증권사 쪽에 취직을 해서 대한민국 증권에 도움이 되는 인물.
네. <laughs> 대한민국까지 가야 하나요? 경기대학교 정말 크네요, 진짜.
네, 그죠.
기숙사 앞에 있는 잔디밭 부지도 다 경기대학교 소속입니다.
네. 아,
요 좌측에 요 잔디밭을 말씀하시는
당연한 소리를.
네, 이 잔디밭이요.
거예요?
아.
와, 넓죠?
용도가 따로 있을까요?
네, 저희가 차를 타고 기숙사 앞에 내렸는데 뭐 정정하실 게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네, 네.
네.
기숙사가 23층이 아니라 21층과 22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한층 더 높이셨군요.
네, 지하층을 한 층을 포함해서 생각해가지고
여긴 지하.
아. 근데 영일 씨, 저희가 많은 기숙사를 봤지만 이렇게 높은 기숙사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네네. 아, 진짜 그래요. 기숙사.
호텔 아닌가요? 호텔?
호텔식 기숙사로서 경기대학교의 자랑입니다.
아.
네, 저희는 이제 경기대학교 기숙사를 경기 드림타워라고도 드림타워.
드림타워.
네.
네,
<laughs> 네,
드림타워.
네,
드림타워는 아니고. <laughs> 네. 저희 기숙사 내부에는 이제 무인 택배함이 A, B, C로 이렇게 세 가지 무인 택배함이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카페 공간이 있어요. 카페 공간이 있고 기숙사에는 알파 문구와 이제 빨래방도 있어서 여기서 세탁을 많이 하시고요.
아. 학생들에게 정말 복지시설을 제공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한 모습이 보이네요.
네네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편의점도 있기 때문에 이제 기숙사생들을 위해서 이제 밤늦게까지 운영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24시 운영입니다.
아, 24시는 아닌데 그래도 새벽까지 운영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통금 시간 전까지 계속 운영을 해주세요.
네, 저희 기숙사가 남자동이랑 여자동 따로따로 되어 있는데 여기 오른쪽이 여학생동이에요.
네.
여기 적혀져 있는데
네. 남학생이 여기 들어가면 안 되는 거죠?
네, 그건 당연히.
이어져 있지가 않은 거죠, 아직까지.
네, 이어져 있진 않은데 저희가 2층에 남학생들과 여학생들이 만날 수 있는 유일한 장소가
네.
아,
있긴 해요.
네.
<laughs> 공식적인 장소예요.
공식적인 장소인가요? 아니면은 아, 네.
공식적인 장소예요. 네, 왼쪽에
만나서 거기선 뭐 하나요?
맞아, 그게 궁금합니다.
네, 왜 같이?
치킨 시켜 먹고 개방된 장소이기 때문에 이제 왼쪽에 보시면은 이제 기숙사 식당이 있습니다. 저희 메뉴가 있고 이제 메뉴도 매일매일 바뀌고 있고요. 여기 오른쪽에도 남학생동이고 남학생동 옆에 저기 자율학생실이라고 써져 있는 곳이 있어요.
정말 높네요.
엄청 크네요.
네, 한 호수에 거의 30개의 호수가 들어 있습니다. 아니, 기숙사가 사실 보통 4인실이 많더라고요. 다른 학교들 보니까.
네, 네.
근데 저희는 1인실과 2인실밖에 없어요.
아,
룸메 같은 경우에는 신청을 또 따로 하실 수도.
그러면 자기가 원하는 룸메랑 같이 살 수 있는 건가요?
네, 같이 선택해서 살 수 있어요.
네. 네, 그 신청을 하면은 이제 거의 가능하시죠.
물론 동성이겠죠.
네.
아, 네.
<laughs> 그럼요.
주 시청자층이 중고등학생인데 <laughs> 많이들 놀라겠어요.
또 보니까 저게 왜 저런 게 붙어 있나요?
여기 CCTV가 없어요.
네.
그래서
뭔가 걸렸다는 건데요, 이 말은.
네, 너네만 입이냐.
네. 아,
아, 입으로 뭔가를 했군요.
네.
남의 욕을 할 거면 좀 조용한 데서 하지.
그쵸.
네.
네.
너무 울리는 데서 했나 보네요.
아,
일로 나가면 되나요?
네, 나가시면 됩니다.
예.
헬스장이 있어요.
아, 역시 주말이다 보니까 네, 다들
공부에 매진하는 거겠죠.
네, 근데 여기는 기숙사생들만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이제 저희가 그럼 다음으로 이제 갈 곳은 이제 어디인가요?
다음으로 갈 곳은 어디죠?
다음으로 갈 곳은 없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장소를 가기 전에 문득 궁금해진 점이 있어요. 학교가 이렇게 넓은데 혹시 셔틀버스는 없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경기대학교는 학생들이 다니기 쉽게 고양이 버스라는 학교 내 통학 버스를 운영하고 있고요.
네. 네.
또한 이렇게 사당뿐만 아니라 신도림, 일산, 강서 등 인천도 가고요. 많은 통학생들을 위해 학교에서 값싸게 스쿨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가 마무리하는 장소 좀 이동해 볼까요? 아, 저희가 약 2시간 반 정도에 걸쳐서 경기대학교를 한번 쭉 돌아봤습니다. 아, 오늘 소감이 좀 남다르실 것 같은데 두 분 오늘 어떠셨는지요?
캠프어스 분들이 너무 잘해주셔서 저는 편안하게 촬영할 수 있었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기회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입니까? <laughs>
<laughs> 네, 진심입니다. 그 영상을 보시고 많은 중고등학생분들이 경기대학교에 관심을 가지고 찾아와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사실 이렇게 유튜브나 동영상 촬영 같은 거를 처음 해봐서 굉장히 긴장도 많이 하고 떨렸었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되게 잘 이끌어주시고 드립도 잘 받아주시고 네, 그래서 굉장히 편안하고 재밌게 캠퍼스 투어를 잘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저희가 이끌었기보다는 저희는 이끌림을 당했어요.
<laughs> 네, 잘 받아주셔서.
두 분이 이끌어 주셨죠.
잘 받아주셔서.
<laughs>
많은 생각이 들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어떠셨는지요?
아, 일단은 정말 넓다.
네.
만약에 차가 없었더라면 우리는 어떻게 됐을까? 이런 생각이 문득 드는데 그만큼 넓고 여러분들의 꿈을 펼치기에 아주 넓은 공간이 아닌가.
괜찮았죠? 네.
뭐가 괜찮아? <laughs> 저희가 많은 캠퍼스 투어를 해봤지만 이렇게 넓고 이렇게 <laughs> 학교의 정신이 곳곳에 살아 숨쉬는 곳을 저희가 또 이렇게 처음 봤어요. 우리 기대주분들이 그만큼 잘 설명해 주셔서 저희가 귀에 쏙쏙 들어오는 시간이 된 것 같고요. 우리 경기대학교 희망하신 분들은 이곳에 오시면 여러분들의 희망찬 미래를 꿈꾸실 수 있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이렇게 경기대 투어를 마치고 다음 주에 또 다른 곳으로 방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지금까지 대학생이 묻고
대학생이 답하는
우리들 대학교
우리들의 대학교 캠.
캠퍼스!
와.
와!